자연과학대학 화학나노과학 전공 신입생 23학번 길현서입니다.
음악대학 작곡가 23학번 새내기 서동지입니다.
저는 20학번 건반악기과 고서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경영학과 23학번 최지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철학과 23학번에 재학 중인 허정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20학번 음악대학 건반악기과에 재학 중인 박소연이라고 합니다.
23학번 호크마로 들어온 03년생 문가연입니다.
저는 23학번 심리학과 홍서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기독교학과 20학번 정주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코로나로 고등학교 생활을 제대로 못하다 보니까 동아리가 너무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오자마자 동아리부터 막 찾아봤는데 선배님만의 동아리를 고르는 꿀팁이나 그런 게 있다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화에 굉장히 다양한 동아리들이 있어요. 다른 학교에 없을 법한 내가 고등학교 때 안 했었던 그런 새로운 동아리들을 많이 찾아갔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하고 싶은 게 많을 때도 있을 텐데 그럴 때 어떻게 다 선택을 하셨는지 아니면
이게 동아리를 여러 개 하게 되면 중요한 거는 딱 그거예요. 그냥 이 동아리의 활동 요일이 언제인가, 이게 겹치진 않는가, 이런 걸 일단은 고려를 해서 저희 축구 동아리는 화요일에 정기 훈련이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번갈아서 할 수 있었던 건데 이게 겹치면 확실히 너무 아쉽지만 둘 중에 하나를 조금 우선적으로 골라야 되는 것 같아요.
기숙사 통금 시간 지나면 보통 뭐 학문관 이런 데로 가신다고 에타에서 본 것 같은데 진짜 학문관 수면실에 가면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지 궁금해요.
아, 제가 그중 한 명이었거든요. <laughs> 좀 늦을 것 같다 그러면 그냥 바로 학문관으로 이게 질질 끌고 가가지고 거기서 몸을 누이고. 근데 이제 수면실 열렸다니까 그쪽에도 더 사람이 많겠네요. 저는 그때는 수면실이 열려있지 않아서 그냥 소파에 누워있었거든요.
제가 여대 생존기 그 웹툰도 보고 또 선배들 얘기도 많이 들었는데 거기서 항상 이제 핫한 게 이대생은 늘 상상 이상을 과제로 해온다. 혹시 그런 일화가 있을까요?
저는 경영 과목을 하나 들었을 때 다른 팀이 발표를 하시는데 이제 PPT를 막 이제 두 개를 해가지고 하나에 50페이지씩 PPT를 해서 되게 대규모로 준비해 오시는 팀이 있었어요. <laughs> 네, 스케일이 엄청 크더라고요. 사실 팀플을 하면서 제가 피해를 줄까 걱정이었지. 심플 막 빌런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런 분을 사실 저는 이화에서 뵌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번도.
시험이 다가올 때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하셨거나 약간 꿀팁 그런 게 약간 궁금해요.
저는 교수님 수업을 들을 때 필기도 하긴 하지만 그 전사를 좀 유용하게 사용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예상 답안 같은 걸로 다 일단 적어놓고 그거를 또 외우고 그런 식으로 했던 게 저한테는 제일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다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왜냐면 방금 재학생 인증을 했는데 갑자기 너무 많은 게시판이 생겨가지고 뭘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궁금해요.
맞아요.
정보 게시판에 수시로 들어가서 중요한 학사 정보나 일정 이런 거를 확인하고, 그리고 제가 거의 하루에 매일 들어가 보는 게시판이 있는데 맛집 게시판이라고 그 가격 정보랑 위생 상태까지 되게 꼼꼼하게 많이 알려줘서.
그리고 혹시 학교 주변 맛집이나 학식이 어떤지.
약간 제가 제일 자주 가는 데는 사장님 돈가스예요. <laughs> 거기 되게 맛있어요. 짱. 그리고 그 학교 앞에 돈천동이라는 돈가스, 김치나베 뭐 이런 거 파는 가게랑 또 소밥집이라고 일본 약간 가정식 식당이랑.
너이화함께 하면서 첫 MT를 가셨다고 들었었는데
레크리에이션 게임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저는 술자리도 재밌지만 그런 게임도 되게 재밌는 것 같고 되게 MT가 엄청 친해질 수 있는 계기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하철 게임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됐는데 제가 지방에서 와가지고 2호선 했는데 제가 아는 역은 이대역이랑 홍대 입구역밖에 없어가지고.
어떡해요.
혹시 뭐 미팅을 많이 하는지?
미팅은 많이 주변을 보면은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 저도 이제 친구 소개나 연합 동아리에서 소개를 받아서 미팅을 몇 번 해봤는데,
주량을 꼭 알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마음가짐도 편하게 하고 옷도 편하게 입고 가시고 재밌는 미팅을 하시기를 저는 바랍니다.
혹시 연합 동아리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문화탐방 동아리를 했었어요. 전시회나 또 뭐 한강 피크닉이나 놀이공원 다녔었는데 거기서 다른 학교 사람들도 많이 만나서 좋았고, 동아리에서 맺은 인연으로 이후에 뭐 대외 활동을 서로 서로 소개해주기도 하고.
이화에 다니면서 좀 재미있었던 일이 있었을까요?
기숙사 언덕 올라가는 길 있잖아요. 눈 온 다음 날이었는데 그 도로가 굉장히 꽁꽁 얼어 있었거든요. 발을 헛디뎌가지고 제가 진짜 아! 이렇게 <laughs> 소리 내면서 넘어졌었거든요. 근데 그 옆에 이제 지나가시는 벗이 계셨는데 이제 한우리집 사시는 분이셨나 봐요. 그분이 이제 한 걸음에 이제 달려와 주시면서 차분히 이제 일으켜 주시고 이제 가실 수 있으세요? 제가 부축해 드릴게요. 막 핫팩도 드릴까요? 그리고 막 저에게 손에 마입줄을 쥐어 주셨던 굉장히 따뜻한 분이 계셨거든요.
이화만의 특별한 점.
배려가 습관화되고 타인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이화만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대 합격했을 때 축하도 많이 받지만 편견 같은 게 은연중에 있는 말씀들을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리 학교는 그렇지 않아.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이야기해주면 참 좋겠지만 처음 보거나 그런 가까웠지 않은 사람들 앞에서 그런 얘기를 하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학교 다니면서 이런 좋은 사람도 봤고 이런 좋은 활동도 했고 그래서 나는 벌써 새내기 때부터 너무 학교 가는 게 너무 설레. 약간 이런 식으로.
보통 여중 여고가 되게 재밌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러면서 왜 여대는 재미없다고 하냐, 약간 이게 제 주장이거든요.
혹시 이화여대라서 좋았던 점? 딱 이화에 뭔가 자부심을 가졌던 게 있을까요?
저는 자부심을 가졌던 때는 정말 멋있는 선배님들을 볼 때 일단 정말 자부심이 샘솟고, 그리고 그 선배님들이 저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실 때, 그럴 때 정말 자신감이 샘솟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화에는 또 특별한 애칭이 있잖아요. 이렇게 서로를 벗이라고 부르는 문화가 있는데 이 벗이라는 애칭을 실제로 많이 쓰는지 또 어떤 상황에서 많이 쓰는지 궁금해요.
저는 이 동아리 활동할 때도 굉장히 많이 썼고, 이제 조금 더 친해지면은 이제 반말하고 조금 더 편하게 얘기하지만 그 전에 이제 이화 벗들을 만날 때는 그냥 누구누구 벗, 누구누구 벗 이러면서 밥약도 그렇게 <laughs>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고학번으로서 새내기한테 해주실 조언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다양한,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이건 저한테 하는 말이기도 한데,
내가 하고 싶은 것 중에 전공이 아닌 것들을 찾아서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렇게 활동을 하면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폭이 넓어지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랑 꼭 대화를 많이 나눠봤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교수님들이 진짜 그런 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너네가 마음껏 실수해도 되는 유일한 시간이다라고.
저희 다음에 밥 약해요.
약간 저보다 성숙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시작해야 돼요?
최고! 짱!